네, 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간만에 인사드리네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laughs> 사실 저희 사무실 걸어서 십 초? 오늘 준비한 모델은 BMW Z4 S드라이브 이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가 full name이에요.
네.
엔진룸을 딱 봤는데 사기통 모델이에요. S드라이브 이십 아이가 있고 삼십 아이가 있고 엠 사십이 있어요.
네. 삼십아이.
이십 아이랑 삼십 아이는 지금 보고 계신 이 엔진 사기통, 예, 직렬 사기통만 있고 출력만 이십 아이가 백구십칠, 그 다음에 삼십 아이가 이백 마력 중반대, 그리고 엠 사십은 이제 브이식스 삼 리터에다가 삼백 마력 후반대, 삼백팔십칠 마력인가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똑같은 건데 출력만 다른. 음. 음. 네.
그 육 기통을 염두에 두고 엔진룸을 길게 빼서 여유로운 것도 있고, 거기에다가 기존보다 엔진이 작아져서 여유로운 것도 있고, 두 가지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겠죠? 네. 네. 네.
아, 그쵸.
저는 좋습니다. 손이 잘 들어가서.
<laughs> 이런데 지금 손 다 들어가고, 밑에도 보시면 그 파워 스티어링 뭐라고 하죠, 저런 거 보고?
네.
모터.
파워 스티어링 기어?
예, 그거 다 보이잖아요.
네. 네.
보통은 막 뭐가 많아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아니면 떠야 바닥에서나 잘 보이고 그런데 얘는 훤히 보여요.
네, 맞아요.
이게 에어 필터인 것 같은데 탱크가 두 개예요.
요, 요 부분이 에어 필터고요.
예.
요 부분은 그 레조네이터?
아, 레조네이터.
네, 네.
음, 그럼 요건 열면 그냥 빈 공간, 텅 빈 공간.
네, 열 수는 없지만 이 안에는 뭔가 이렇게 뭔가 들어있지, 뭔가 들어있지 않을까요?
따로 장치가 있는 건 아니죠, 이 안에?
나중에 한번 볼게요.
아, <laughs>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필터면 지금 여기 클립은 쉽게 열 수, 열, 열 수 있게 되어 있지만 클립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요거 필터를 하려면 요걸 빼야 되는 거네요.
네. 요걸, 요걸 풀어야죠. 예.
아, 스팅어도 그랬었던 것 같고, 어, 얘도 지금 스트럿 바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 있어서 에어 필터를 가려면 요걸 떼야만 했었거든요.
음. 네, 예. 음, 음.
얘도 근데 마찬가지네요.
네.
보통 스트럿 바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도 있고 저 뒤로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도 있는데 얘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구조가 요새 차들이 지금, 지금 거의 다 보면은 차체 부분이랑 라디에이터 서포트 부분이 분리돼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서 이렇게 변-, 변하는 것 같아요. 그런 형식을 유지하면서.
음.
예.
아, 그래요?
예.
그렇구나.
지금 프레임이 이렇게 하나 들어가고 라디에이터를 감싸는 프레임이 하나 들어가고 차체 그거를 서브 프레임이랑 요 이 위에 있는 프레임으로 연결을 해 놓은 거죠.
예. 그쵸. 음, 이 앞쪽 라디에이터 부분을 얘랑 저 밑에 서브프레임이 받쳐주고 있는 거죠.
네. 네네. 네.
아.
어렵진 않아요. 요, 요거 탈부착하는 거 어렵진 않은데 그 규정 토크를 잘 유지해 주셔야 이런 부분 알루미늄 바디잖아요.
네. 음.
나사산이 망가져, 망가지지 않아요. 그 쇠로 된 것들은, 철로 된 것들은 뭉그러지거나 그러거든요.
그쵸.
근데 얘네들은 나사산이 쏙 뽑혀 올려오는 경우도 있고, 예, 예.
진짜요? 그러면 여기 망가지면 어떻게 해요?
뭐 recoil 해서 다시 만들어야겠죠. 아마 그런 파트들이 따로 나올 거예요.
아, 아, 그래요?
필요에 따라서. 예.
아, 그렇구나.
일반적인 터보차들이 보면은 보통 이쪽으로 한번 라디에이터 부분으로 한번 오잖아요.
예. 예.
인터쿨러란 거를 이쪽에 달아가지고, 그래서 일로 와서 시-, 공랭으로 식히고 다시 일로 들어가는데,
그쵸? 네. 제가 알고 있기도 흔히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요새 이게 다 수냉식 인터쿨러를 많이 쓰네요. 그래서 저기서 그냥 바로 흡기 라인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아, 아.
그래서 이 안에 그 쿨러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럼 여기, 여기, 요 부분이 인터쿨러.
네, 이 안에 인터쿨러 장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요게 그럼 냉각수 들어가는 호스인가요?
예, 맞아요. 예.
아, 예.
요거는 이제 탱크고요. 요거는 엔진 냉각수고, 요게 터보차저용 냉각수인 것 같아요.
예. 아, 두, 아, 두 개구나.
네, 요새 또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직 공부를 많이 안 해가지고 최근 들어서 공부를 하긴 해야 되는데, 최근 들어서 이렇게 나누는 경향이 많더라고요, 대부분이.
네네. 아, 냉각수를?
네, 그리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인터쿨러 냉각 라인이
예.
에어컨 이 드라이어랑 같이 뭉쳐져 있어요.
아, 그래요?
에어컨 쪽에. 예, 에어컨 쪽에 뭉쳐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에어컨 시스템을 위한 장치인지 인터쿨러를 위한 장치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보통 그렇게 뭉쳐 있네요.
예.
그게 저는 이게 상당히 궁금해요. BMW 자료 찾아보고 했는데 아직 모르겠어요, 정확히.
예. <laughs> 요, 요 은색 막대기 보고 뭐라 부르죠?
<laughs>
이 점화 코일.
이게 연료 레일입니다.
아, 연료 레일.
예, 연료 레일. 이게 지금 직분사 시스템이잖아요.
그렇죠.
고압 펌프가 여기 달려 있고요. 예, 그러니까
아, 그 아까 떼어내신 스폰지 뭉치가 그럼 쟤를 싸고 있었겠네요?
음, 아니에요. 안 싸고 있었어요, 얘는.
저거 시끄러운 거잖아요.
네, 시끄러워요. 시끄러운데 여기 이렇게 짱짱하게 돼 있어요.
예. 아, 그 엔진 디자인 커버로 저거를 그냥 덮는 거군요.
예, 예, 예. 이 부분이 아주 훌륭하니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어. 보통은 이제 디자인 커버 따로, 저것도 덮, 덮개 따로 있는 경우도 있는데.
예, 예, 예. 그렇게 많이 봤죠, 기존에. 이거는 지금 그 전기 배선이에요.
예.
지금 요 플러스 표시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배터리 플러스랑 연결된 전기 배선이고, 이게 뭐 스타트 모터로도 가고 이 충전기, 발전기로도 가는데, 이게 지금 배기관에 가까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손상 입지 말라고 이렇게 감싸는 거예요, 단열재로.
아.
지금 뭐 특별히 구조가 이렇게 많이 다르진 않아요.
음.
그런데 일단은 어, 기존의 비엠 엔진은 체인이 앞에 있었거든요.
네.
바노스 그 장치들도 앞에 있었고, 근데 얘는 지금 뒤에, 뒤에 있는 것 같아요. 뒤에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여기 앞쪽이 되게 휑하군요.
예, 그리고 여기도 면이 났잖아요 지금.
예.
근데 여기는 볼록 튀어나와 있고.
그리고
그럼 엔진 위치를 이렇게 바꾼 건 아니고 밸브 장치만 더 뒤쪽으로.
어, 그러지 않았나 싶어요. 아우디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 만약에 밸브, 아, 저 벨트 같은 거 수명 다해서 교환하면 해야 되면 엔진 내려야 돼요?
교환해야 되면은 변, 이거 내려서 변속기 분리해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전에는 그럼 엔진까지 내릴 필요는 없었는데 지금은 우연히 바노스 언급하셨는데,
그쵸. 네. 네네. 뭐 모든 메이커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예,
그냥 명칭만 다를 뿐이에요.
그쵸,
뭐 그냥 도요타라고 하면은 브이브이티, 뭐 현대도 브이브이티.
그쵸, 예,
그게 이제 캠샤프트의 각도를 바꿔주는 거거든요.
음,
그게 비엠더블유에서는 바노스예요.
바노스,
네. 그리고 그 Valvetronic이라고 하는 거는 밸브에 열리는 양을 조절을 해줘요.
예,
그래서 밸브가 많이 열리면은 흡기 행정에서 바람이 더 쉽게 많이 들어가겠죠?
예, 예.
조금 열리면 덜 들어가고, 그거를 제어해 주는 거거든요.
그게?
그거는 그 혼다 브이텍이랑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브이텍에서는 밸브의 개수를 조절해 가지고 흡기량을 네, 많이 해주고 적게 해주고 하잖아요.
아, 그쵸. 고회전용 밸브가 따로 있죠.
네, Valvetronic이 브이텍 그거랑 이제 같은 원리고, 네, 그 다음에 요 바노스라고 하는 거는 흔히 알고 있는 브이브이티, 네, 그거예요.
예. 네, 밸브트로닉이 브이텍, 브이브이티. 예.
캠샤프트의 각도를 조절해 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작동 원리나 그런 거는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똑같습니다.
예. 지금 얘도 뭐 그런 기술들이 다 들어가 있죠.
있어요. 있는데 <clears throat> 이 뒤로 숨겨놔가지고 안 보여요.
예.
지금 제 손으로는 만져지거든요.
아, 예.
여기 그 바노스 솔레노이드가 있어요. 컨트롤해주는 솔레노이드.
그게 이제 그 캠샤프트 있는 쪽인가요?
네. 그래서 꼭 벤츠가 이렇게 동그랗게 앞에 이렇게 두 개 들어가거든요.
아, 예.
그런 형태로 바뀌었어요. 이쪽으로.
어,
그 Valvetronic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 밸브에 열리는 그 양을 조절해주는 장치가 없어진 것 같아요.
예.
새로운 차에서 자세히 보니까 그게 안 보이네요.
그럼 그 기능을 하던 걸 뭐 다른 뭔가가 대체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대체하든가 아니면은 지금 과급 엔진이니까 그게 필요가 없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요.
그쵸.
네.
어,
뭐 기본적으로 많은 공기 양이 들어가게 세팅이 돼 있는 엔진이니까 자연흡기에서는 이게 중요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뭐 크게 중요하지 않아서 빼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음, 음. 자, 점장님.
네.
요번엔 아래로 내려왔어요.
네.
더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언더커버를 지금 저기 보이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한 엄청 많이 뗀 거잖아요.
예, 다 제거해놨어요. 예. 특별한 건 없고요.
예.
파워 스티어링 기어가 아주 튼튼해 보이고요.
요거요, 요거.
네.
제가 봤던 것보다도 일단 덩치가 커 보이네요.
네. 근데 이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어디요?
요 부분.
예, 예.
왜 이렇게 얇게 처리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타이 로드인가요?
약간 <clears throat> 네, tie rod end인데 그 부분에서 파손되는 거를 유도하려고 저렇게 해놓은 건지.
예. 뭔가 충격이 왔을 때 여기서 부러져라.
네, 네. 부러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충격을 받아도. <laughs> 네, 그게 좀 아쉽네요.
이쪽도 그러네요. 하긴 요 두께가 그냥 일정하게 쭉 가도 상관이 없을걸?
네, 충분할 것 같은데, 네, 뭔가 이유가 있을까요?
중간 여기 깎아놨잖아요.
간섭? 간섭 때문에?
글쎄요.
아니, 간섭도 아닐 것 같아요.
경량화?
<laughs>
<laughs> 일단 앞쪽이어서 그런지 알루, 알루미늄이 눈에 많이 띄어요.
음.
여기 알루미늄, 뭐 너클, arm들 다 알루미늄이죠.
네. 지금 저 라디에이터 하단까지 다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요.
아, 그죠?
앞에 subframe은 다 알루미늄이에요.
그쵸.
네.
이런데 그 알루미늄 깎아서 다 만들어 놓은 그 절삭면?
네.
이런 거 다 보이고요.
네. 네. 근데 이런, 이런 데가 마감 부분이 좀 거칠죠?
예. 예.
네. 손 조심해야 돼요, 이런데.
아, 정비하시다 이런 데 이렇게 긁히면 다치시겠네.
네.
어우, 날카롭네요.
피납니다. 피납니다. 네. 머리 같은 데 찌이면 피납니다. 그런, 그러니까 저는 정비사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을 좀 마감을 잘 처리해 줬으면 좋겠어요. 특히, 특히 뭐 자동차 시트 프레임 같은 거 내부는 이제 안 보이니까 시트 가죽 벗기다가 손 막 쫙 찢어져 가지고 꿰매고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
아, 예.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거, 이거 마감 처리 한 번 더 하려면 다 돈이잖아요.
그쵸. 그냥 멀티 밑에 보고 multi-link에 어, 위에 arm이 있겠구나 봤는데 그냥 맥퍼슨이에요.
맥퍼슨이죠.
예, 맥퍼슨이에요.
맥퍼슨인데 좀 변형된 맥퍼슨인 것 같아요.
예, 밑에가 lower arm 형태가 multi-link로 돼 있네요.
예. multi-link스럽게 되어 있죠.
예.
요런 데 보고 좀 잘 달리는 차가 그때 뭐 무슨 방식 쓴다고 하셨었죠?
네. 아, 이런 부싱 연결된 부분이요?
예.
이런 부분들 연결된 거.
예.
그 pillow ball ball이라 그래서, 예, 볼 조인트로 돼 있는 차들이 있어요.
아, 필로볼. 예. 얘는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방식.
네.
아, 승차감 좋아요.
승차감도 뭐 아주 딱딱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승차감 좋아요. 제 차보다 좋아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막 이렇게 출렁출렁 한다는 게 아니고 스트로크 되게 짧은데 그 와중에 좋아요.
아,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파란색 되게 멋있게 생기는 캘리퍼가 있잖아요.
네. 네.
포피저에는. 그리고 앞쪽에서 봤던 그 바람길이 지금 여기로 이렇게 와서 여기로 나오게 되어 있죠.
네, 맞아요.
그럼 여기서 바람이,
디스크 쪽으로 이제 전달이 되겠죠? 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근데 요 판때기로 막혀 있어요, 디스크가.
일단 기본적으로는 단열이고요.
예.
이 디스크가 달아오르면 엄청 뜨겁게 달아오르거든요.
그렇죠.
불날 정도로.
그쵸, 그쵸.
예. 그 열이 이쪽으로 전달 안 되게 차단해주는 역할이 있어요.
그 디스크 표면 온도가 뭐 좀 달리면 삼백 도부터 시작해서 사백 도, 오백 도도 간다고 하더라고요.
막 녹아요. 어느 정도냐면 페인트 같은 거 다 녹아버리고 다 타버리고,
요런데 고무 내구성에도 상당히 악영향을 끼치겠네요.
예, 예, 예. 고무도 다 녹고 막 그래요. 뭐 에, 이렇게 문제 있어가지고 과열되는 차들은 그런 경우까지도 생겨요.
아, 예.
엄청 뜨거워져요.
아, 아 진짜 그런 거 보면 발열보다는 단열이 더 크겠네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열, 예, 단열 목적이 크죠.
아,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게 하나, 둘, 요게 엔진 마운트고, 엔진 마운트가 하나 더 있죠.
예, 엔진 마운트입니다.
뒤에 있나?
저, 보통 요런 구조에서는 뒤에 변속기 하단에 하나 있습니다.
아, 요, 요거네요?
네네, 요 양쪽에 지금 그냥 이렇게 해, 예, 예, 작은 거 두 개 돼 있어요.
어, 얘 좀 특이하네요? 작은 거 두 개로 되어 있네요.
비엠이 거의 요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보통 이렇게, 어, 큰 거 하나인 경우도 있죠.
네네.
그냥 일반적인 마운트예요.
예, 뭐 다른 추가로 제어가 되는 건 아니에요.
좀 값비싼 차들이 예. 가변 마운트 이런 거 달려 있잖아요.
네, 보통 일반적으로 공회전일 때 더 정숙해질 수 있도록 뭐 진공으로 제어하기도 하고 전자 밸브로 제어하기도 하고, 근데 얘는 그건 아니에요.
그쵸? 어, 한 차인데 디젤 버전, 가솔린 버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운트도 달라요?
네, 달라요. 예, 만약에 뭐 디자인이 같다고 해도 분명히 품번은 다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엔진에 따라서? 예. 어,
왜냐하면 그 엔진 자체의 무게도 다를 거고 발생시키는 진동 그 주파수도 다를 거고 하니까 그런 걸 감안해서 만들겠죠.
그쵸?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 디젤 엔진이 가솔린에 비해서 같은 배기량을 하더라도 진동이 훨씬 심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마운트도 훨씬 더 큰 용량이 들어가나요?
용량보다는 더 낭창낭창한 게 들어가지 않을까요?
아, 재질이나.
진동을 잘 흡수를 하려면. 예.
음, 이게 팬이죠?
네, 변속기, 변속기 오일 팬입니다.
미션, 미션 팬. 이런 거는 필터 갈 때 어떻게 해요? 이거 다.
어, 팬에 필터가 내장돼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면 아, 오일 필터를 가려면 팬을 다 갈아요?
팬을 갈아야 돼요. 예, 예. 그래서 비용이 좀 나오죠.
일체형으로요?
네, 글쎄요.
어차피 미션 오일이야 거의 갈 일 없잖아요.
네, 그렇죠.
한
보통 한 십만에 한 번씩 교환하세요. 팔만에서 십만에 한 번씩.
브랜드에서는 반영구니까 갈 필요 없어요 해도.
아, 여기 써있어요. Lifetime oil이라고 갈지 말라고 써있어요.
아, 그러네요. 예.
네.
근데 또
마음이 그게 아, 아니죠.
기계라는 게 십만, 이십만 달렸는데 또 처음처럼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아니, 그리고 실제로 그래요.
예.
그 오일 상태도 보면은,
예. 여기 드레인으로 빼보면 딱 달라요.
네, 순간 냄새가 확 퍼져요. 그 탄 냄새. 편리하긴 해요. 이 구조 같은 경우에는 사실 편리하긴 해요. 저희가 작업하는 데 있어서는.
그 비엠더블유는 그래도 정비하기 편한 브랜드 중에 하나인가요?
그렇죠.
아, 예.
저는 궁금한 게 이게 변속기 오일 쿨러 파이프거든요.
아, 그게 그렇게 두꺼운 게?
네, 이게 플라스틱으로 만들면서 어쩔 수 없이 두껍게 만든 건지.
아, 진짜 플라스틱이네요?
네, 네.
말랑말랑하네요?
이게 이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저런 튜닝을 해놓은 걸까요?
아, 이런 거 이제 그 설계 당사자들이나.
네, 네. 아무튼 변속기 오일 쿨러 파이프가 엄청 두껍네요.
아, 그럼 기존에는 요게 훨씬 더 가는 금속 파이프로 되어 있었어요?
네.
알루미늄 파이프.
네.
지금 얘는 말씀 나온 김에 얘가 연료 라인이고,
네, 얘는 연료 라인이에요. 얘는 보통 연료 라인이 꼼꼼하게 마감이 돼 있어요.
예. 아, 얘랑 얘랑 다르네.
분리하기 힘들게. 예. 의도하지 않으면 분리될 수 없게.
중요하니까요.
예.
위험하기도 하고.
그렇죠. 예.
아.
그래서 보통 연료 라인은 그렇게 돼 있고, 얘는 연료 증발 가스를 엔진으로 보내주는 라인입니다.
그럼 여기 엔진으로 가서 태워서 없애는.
네.
음, 뭐 이렇게 다 처발처발 해놨네요.
많이 해놓으니까 좋잖아요.
그쵸.
보기도 좋고 마음이 든든하네요.
예. 예.
딱 어쩔 수 없이 필요한 부분만 안 하고 볼트 들어가는 부분 그런데 빼고는 잘 해놨어요.
예. 예. 되게 이렇게 딱 봐도 꼼꼼해 보여요. 아, 여기 왜 이따위로 처리했지? 이런 게 별로 눈에 안 보여요.
그쵸. 예.
사실 소비자들은 차를 살 때 브로셔 상에 나오는 편의 장비가 얼마나 많은지 또는 뭐 출력이 몇 마력인지 이런 걸 가지고 차를 평가하기 쉽잖아요.
음. 디자인. 네.
근데 이제 사실 차라는 게 이런 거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이런 마감을 얼마나 꼼꼼하게 했는지, 눈에 보이지 않는데 돈을 얼마나 썼는지, 이런 게 이제 한 차를 십 년 탔을 때는 진가를 발휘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맞아요.
근데 이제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도 이런 건 잘 표시도 못 내요.
맞아요.
예.
티도 안 나고, 음, 돈만 많이 들고.
예. 그쵸.
예.
공정만 늘어나고 막.
음.
근데 이제 이런 걸 잘 해줄수록 내가 지불한 차값이 제대로 쓰였다는 걸 증명받는 기분이 들어서 기분이 좋죠.
네. 배기관이 엄청 두꺼워요. 지금 다 식어서 삼공하고 같이 쓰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려고 이렇게 넉넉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일부러.
아.
네, 굳이 뭐 여러 개 안 만들고.
아. 성능으로 봤을 때는 오버스펙 같아요.
네. <laughs>
되게 근데 소리는 제법 방방돼요.
음.
물론 스피커로 내는 소, 그 부분도 있긴 하지만, 어, 전체적으로 귀에 들어온 소리는, 어, 상당히 성능 대비 방방됩니다.
음.
요건 뭐예요?
그거는 요 진동 댐퍼 배기관에 연결돼 있어요. 고유 진동수를 가지고 있거든요, 얘네가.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엔진 진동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 배기관 진동.
이게 어디 연결되는 거 아니네요?
아니에요. 그냥 여기에 달아놓은 거예요.
파이프에 그냥 띡 달려 있는 거네요?
네. 이 파이프도 이렇게 떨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얘는 얘대로 이게 여기 보면은 사십이 헤르츠라고 써 있잖아요.
예. 어, 진짜네?
예. 얘는 사십이 헤르츠로 진동을 하는 애예요. 그러니까 그걸 두 개의 다른 진동이 상, 이렇게 만나가지고, 예, 진동을 상쇄시키는 거죠.
오. 상쇄시키는 거예요? 이 소재, 아, 고무, 고무 뭉치네요, 그냥?
예, 안에 쇠 들어있는 고무 뭉치예요.
아, 신기하다.
요새는 그런 거 많이 달아요. 엔브이에이치 이슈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 욕구가, 요구치가 높아지면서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요.
예. 요런 데도 다 고무죠?
네, 네네.
중간에는. 지금 얘는 이렇게 손으로 눌러보면 제법 꽉 조여져 있거든요.
네.
근데 다른 차들은 거의 이렇게 만지면 덜렁덜렁 하는 정도로 유격이 많은 차들도 있지 않아요?
네, 맞아요. 네.
얘는 잘 안 움직여요.
진동, 저 엔진 자체가 진동이 크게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비엠더블유가 엔진은 되게 회전 질감이 좋거든요.
네.
여기 보니까 배기관 길이 지금 두 개인데 하나만 쓰고 있잖아요.
두 개, 예, 예.
요게 이제 상위 트림을 위한 빈 공간인 것 같네요.
그런 것 같아요.
요거는 알루미늄이 아니네요.
뒤에 지금 다 처리해요. 그 무게만 맞추냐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소재가 확 다르네요.
네.
앞쪽은 반짝반짝 있었는데 뒤쪽은 좀 칙칙해요.
네, 다 알루미늄이고 뒤엔 다 철이에요.
근데 많은 차들이 앞쪽은 알루미늄, 뒤쪽은 주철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되게 비싼 차들이나 양쪽에 다 알루미늄 쓰고요. 그래도 뒤도 너클은 알루미늄이에요. 그죠?
저희 강도가 좋아서 그럴까요? 더, 더 유리한 면이 있으니까 저렇게 했겠죠.
어, 그쵸. 바퀴 쪽, 그러니까 차체에서 멀어지는 쪽일수록 가까운 게 좋잖아요.
네. 그 가벼운 게. 네.
아, 가벼운 게 좋죠.
음.
가까운 게 아니고. 멀티링크죠?
일단 이거 lower arm 하나 있고요.
예.
둘, 셋, 넷, 이거까지 다섯.
아, 맞네요.
네, tow bar까지 다섯.
예.
요거 만지면은 camber가 변할 거고, 요 위에 거 만지면 toe가 변하고,
예. 아.
이렇게 편심 볼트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편심 와샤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다 조정이 가능한 부분이에요.
예.
대부분.
아.
여기 댐퍼 하나 더 있잖아요. 배기관에.
아, 여기도 있네.
예. 얘는 몇 헤르츠일까요? 써있나? 이십팔 헤르츠입니다.
아, 진동이 덜 하다는 얘기죠?
네.
저희가 그 주행 모드가 세 개예요.
네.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이렇게 세 개 있는데, 에, 컴포트랑 에코프로 말고 스포츠로 놓으면 팝콘도 터지고 약간 중저음이 들어가거든요. 그게 이제 요거죠, 요거.
요거 가변, 네, 가변 밸브.
어...
가변 배기 <coughs> 밸브라고 해야 되나요?
예. 팝콘 소리가 크진 않은데 그래도 이제 레드 존 가까이 막 치다가 가속 페달을 딱 대면 파방빵 하거든요.
음.
크진 않아요. 조금 이게 흉내는 내는데 그 역할을 이제 얘가 해주는 거죠.
음. 어, 팝콘 자체는 얘가 터트리는 건 아닐 거고요. 사운드라든가 배기 양이라든가 그런 게 변하겠죠.
초, 평소에 조용히 다닐 때는 여기로만 나가고 여기 그냥 닫혀 있는 거예요.
예. 여기는 닫혀 있겠죠. 조용히 나가야 다녀야 될 때는.
음, 그럼 컴포트로 놓고 되게 추운 겨울에 신호대기하고 있으면 그 김은 여기서만 나오겠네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비엠더블유는 그래도 가짜 배기구는 안 써요. 아우디, 벤츠 보면 뒤에 크롬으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만져보면 막혀 있는 경우 많잖아요.
네.
실제 배기구는 땅바닥 보고 있고 비엠더블유는 절대 그런 짓 안 하거든요.
네.
아직은. 그래서 좋아요. 제가 요거를 시승차를 이틀 타면서 좀 특이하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 이제 저희 촬영 장비들 제 거 가방 이런 거 트렁크에 싣고 하루 종일 막 찍고 집에 올라 집에 와서 가방 꺼내면 가방이 뜨거워요.
네. 네.
근데 제가 시-, 이런저런 시승차를 많이 탔는데 유독 트렁크 안이 더워지는 느낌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뭐 요런 열기들을 차단해 주는 게 좀 덜 들어갔나?
썩 그런 것 같진 않은데요. 어차피 열이 전달될 수 있는 부분이 뭐 이런 배기관, 아니면 이 디퍼런셜.
예. 예.
디퍼런셜에서 그런데 열이 나긴 나지만 그렇게 뭐 엄청나게 많이 나는 건 아닐 거고.
뭐가 녹을 정도로 뜨겁진 않았는데 따뜻했었어요.
트렁크가
바닥을 만지면.
트렁, 트렁크 자체가 바닥이 좀 단열이 덜 돼 있든가 아니면은 밀폐가 너무 잘 돼 가지고 열기가 새 나가지를 못했든가 그런 게 아닐까요?
예. 어. 아, 열이 빠져. 그럴 수 있겠네요. 뭐 아래쪽에서 확인할 수 있는 뭔가가 있다기보다는 트렁크 바닥 쪽에서 뭔가가 좀 거리가 가깝, 가깝거나 단열재가 한 장 덜 들어갔거나, 아무튼 좀 그게 좀 특이했었습니다.
아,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니면은 네.
그리고 요런 암의 두께나 이 디퍼런셜의 전체적인 크기 이런 거는 이백 마력대라고 보여져요.
그냥 뭐 네, 예, 예, 예.
그냥 요것만 대신 이백 마력대가 아닌 느낌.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laughs> 이거 한 오백마력 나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이거요?
전선 막 달려있는 거, 저 캘리퍼에 저거는 그 전자식 파킹, 파킹 브레이크를 조절하기 위한 전선이죠.
네, 네. 예, 맞습니다.
모터랑.
예, 이 모터가 작동하면서 안에서 나사를 쉥 돌려줘요. 그 나사 때문에 피스톤이 이렇게 밀려 나오는 거예요.
음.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거죠.
어, 아, 그러면은
예. 우리가 발로 밟았을 때처럼 그런 효과를 일으키는 거예요.
주차 브레이크랑 파킹 브레이크랑 한 캘리퍼로 같이 쓰는 거네요?
예, 예. 그냥 일반 브레이크, 발로 밟는 브레이크랑 주차 브레이크랑 요 캘리퍼 하나로 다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말고 드륵 당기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드륵 당기면 그 케이블이 당겨지면서 뭐 이렇게 꽉 조이죠.
네.
그건 원리가 뭐예요?
수동으로 당기는 것도 이렇게 캘리퍼 하나로 된 타입이 있고 안에 주차 브레이크 슈가 들어간 타입도 있고 그래요.
예. 예.
그래서 기계적으로 그 캘리퍼에 장착된 나사를 이렇게 쏙 돌아가게 케이블을 당기면은 연결된 케이블에 의해서 이렇게 당겨지면서 나사가 쭉 돌아가면서 피스톤을 밀어서 잡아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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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디스크 브레이크의 캘리퍼가
네, 네. 모터는 아니지만 그 케이블의 당겨짐에 의해서 그렇게 작동하는 방식도 있어요.
음,
이렇게 캘리퍼에.
그 패드를 디스크에 압착시키는 거예요?
예, 예, 예.
일단은 뭐 이 정도면 다 살펴본 것 같고요. 여기 연료 탱크는 여기 요렇게 있네요. 그죠?
예, 이렇게 하단에 지금 배치되어 있습니다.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용량까지는 확인을 못했는데요.
요 정도 되는 게 지금 두 개 있는 것 같아요.
기름 넣어보니까 용량이 그렇게 큰 것 같진 않더라고요. 한 삼만 원 넣으니까 거의 반 차거든요. 사장님 오늘 친절한 설명 감사드리고요. 어, BMW 신형 지포 S드라이브 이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어우, 이름 길어요 너무. <laughs> 어, 하체 살펴보기를 이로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